그 4월의 춤이라는 곡이 있어요. 제 노래가 어떻게 보면 태어난 곳, 그리고 태어나게 된 4월 3일이라는 날짜, 다시 이곳에 와서 여기 있는 많은 영령들 앞에서 그 노래를 들려드린다는 것, 그 의미가 사실은 가장 크고요. 제주에 왔을 때 그 해 그리고 그 다음 해까지 4월 3일만 되면 굉장히 날씨가 흐리고 추웠어요. 4월 달인데 제주가 왜 이렇게 춥지? 막. 그런데 오늘 이렇게 쭉 와서 리허설을 하는데, 아, 이렇게 좋은 때였나? 벚꽃이 지금 가장 예쁠 때잖아요. 그렇구나. 이렇게 또 다시 4.3이 또 다른 의미로 많은 분들에게 전해지면 좋겠다. 오늘 날씨처럼.
사실은 작곡가가 가장 그 곡을 쓸 때 필요한 게 감동이라든가 또 감성이 움직이는 건데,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직접적으로 이렇게 와닿는 게 있어서 물론 오늘 4.3 추모식은 사실 어떤 비극이지만 이런 것들을 추모하고 또 잊혀지지 않았으면 좋겠고요. 그걸 바탕으로 화해하고 또 치유하고 또 역사를 어떻게 앞으로 또 더 올바른 방향으로 또 이끌어 갈 것인가에 대한 국민적인 관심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.